우리가 복음 속에 있다는 것은 참 가장 큰 축복이고 영광이고 감사합니다. 저와 우리 모든 우리 성도들, 렘넌트들 한 가지가 있다면은 내 인생과 우리 교회가 전도와 선교의 작품을 남기는 자들이 되겠다. 그래서 제목이 바로 요한과 베드로처럼 전도와 선교의 작품을 남긴 자. 우리 장로님들과 우리 온 성도들의 이 렘넌트들의 중심이 자, 오직 선교 전도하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 하나님은 안 주시고는 그다음 통과를 안 시키는 거야. 그래서 오늘 이렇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런 가운데 첫 번째는 성, 서론적으로 성삼위 하나님이 내게 주인 되는, 인생의 주인 되는 이 부분을 놓고 인생의 작품을 남긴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이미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끝냈습니다. 그때 고백한 말씀이 다 이루었다 하신 말씀이지 않습니까? 알고 보니까 하나님 떠난 문제, 죄, 사단의 문제 끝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함께하니까 내 속에는 생명이요, 죄와 저주가 없으니까 내 마음속에 의가 있고, 진짜 내 속에는 이런 흑암 세력들이 완전히 끊고 떠나보니까 내 속에 바로 빛이 넘치는 거예요. 과거 문제, 허물과 죄로 죽었던 내가 살아났구나. 현재 문제, 공공, 공중 권세 잡은 자 잡혀가지고 내 인생은 계속 세상 풍속만 따르고 그게 다인 줄 알고 누가 전도자가 전도해도 복음을 듣지 않았는데 어떻게 이 복음을 알고 내 인생의 현재의 삶이 벗어나 버린 거예요. 사단의 인도와 역사의 삶이 아니라 사주팔자 운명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하고 성령으로 인도 역사하는 신분과 사단의 세력을 꺾어버리고 보좌의 축복, 주의 천군천사 파송되는 그 삶을 내가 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당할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을 이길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전능하신 그 은혜 속에 살고 있고 그 능력으로 함께하는데 구체적으로 성령의 내주인도 역사 축복 아니겠습니까? 성삼위 하나님께서 아예 내 속에다가 보좌를 딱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리스도란 보좌를 딱 앉혀놓고 뭡니까? 그게 좌정하사 지금도 나를 지배하고 나를 다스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묵상하는 거예요. 왜 묵상하냐면 성경 한 구절 묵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요, 실제로 하나님이 바로 내 안에 그리스도한 비밀로 들어오셔서 좌정하사 나를 지금 지배하고 다스리는 주의 천군천사 파송하여서 내 생각, 내 마음, 내 인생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내가 기도하는 내 자녀와 내 후대 모든 것을 주의 천군천사로 움직이는 걸 다 묵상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비밀이라는 게 있고 성령 충만이란 아주 중요한 약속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 딱 하면요, 내가 이상하죠. 내가 마음대로 안 되는 것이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생각과 내 마음을 주님이 다스리고 내 삶과 내 모든 것을 주님이 다스리는 주인 되어지는 축복이 우리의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주인 노릇하기 때문에 문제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다 여러분 믿음 가지고 끝내버려야 돼요. 여러분 신분권세 끝내버려야 돼요. 그리고 진짜 기도할 건 뭐냐? 말씀, 전도와 선교. 여러분 지역에 성령이 역사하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이삼칠 나라 성령이 역사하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산업이 이삼칠 나라 살리고도 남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이 딱 오잖아요. 그럼 주인 바뀌어버립니다. 그래, 성령 충만 안 되고는요, 주님이 바로 나를 생각과 마음 다스리지 않고는요, 절대 주인 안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축복 속에 서론 삼 번에 보면은 성삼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보좌의 축복만 누리면 된다. 그렇죠. 그래서 나 물질 성공의 이 모든 염려는 주님께 맡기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로 여러분의 인생 작품을 가지고 이제는 어디까지 가느냐, 한번 저와 우리 참빛교회와 우리 각 가정 개인도 그렇고요, 전도와 선교의 작품을 한번 멋있게 한번 남겨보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려면은 첫 번째로 언약을 잡고 성삼위 하나님께만 집중하면 쓰임받는다. 제발 좀 딴 데 좀 신경 쓰지 마라. 복음 가져놓고 요한복음 복음을 가져놓고 딴 데 신경 쓰는 거예요. 주님이 삼 년 동안 이렇게 훈련시키는데 하나님 나라의 이 복음, 예수가 그리스도가 있는 이 복음, 성령의 약속의 복음, 이 복음이 있는데, 그리고 니를 통하여서 앞으로 세계복음화하겠다. 그럼 나를 통해서 세계복음화 주님 어떻게 따라갑니까? 이거 고민해야 되는데 옆에 자꾸 저 인간 어떻게 합니까? 자꾸 저거 어떻게 합니까? 자꾸 위에서 오는 힘 주시고 바로 권능을 받도록 예루살렘 떠나지 말라. 앞으로 네가 어떻게 되고 나라가 어떻게 되고 그거 신경 쓰지 말라. 바로 하나님께서 모든 걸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딴 데 신경 쓰지 말고 그 시간에 기도해서 성령 충만 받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 못 받는 사람 특징 자꾸 딴 데 신경 쓰고, 딴 데 신경 쓰는 사람 특징 성령 충만 못 받고, 고리를 어딘가 하나 끊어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고리 끊고 이번 주간에 응답받길 바랍니다. 구원의 역사는 전적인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여러분이 구원받은 것 전적인 여러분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와 역사입니다. 그걸 믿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역의 여러분 모든 전도운동의 모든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기 그리스도로 오셔서 하셨는데 그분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도 뭐라고 말씀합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하는 그 바로 고백 위에 다 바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너의 힘, 너의 배경, 그걸로 세계 살리는 게 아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되리라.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고 여러분의 관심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제발 딴 신경 그만 끄고, 그렇죠? 다른 신경 쓰지 말고 나를 따르라. 이십 절 이십삼 절 또 말씀하신 거죠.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성령 충만 올 때까지 약속 잡고 기도하면은 성령의 역사 속에 열매가 일어날 수밖에 없죠. 내게 임한 하나님의 보좌의 능력이 나타나도록 집중하면 개인도 쓰임받고 교회도 쓰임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 페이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 이 언약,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의 충만한 이 언약 잡고 집중하는 겁니다. 내가 모든 법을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이거부터 선택적 집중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 이런 현장의 어려운 문제들, 귀신의 역사 속에 잡혀있고 혼란스러운 이런 문제들, 그런 질병, 많은 귀신에 잡혀서 못 나오는 사람들 놓고 우리는 기도하는 겁니다. 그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지도록 바로 제한적 집중을 이래야 하는 겁니다. 성령이 역사하여서 하나님 나라 이루어서 흑암과 귀신이 떠나가고 영적 문제 해결될 때까지 우리는 응답받는 겁니다. 이 증거를 우리 렘넌트 후대에게 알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과 함께 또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 딱 하면서요, 응답받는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 십팔 장 사 절, 십구 장 팔 절 이 회당 중심으로 하나님의 역사, 렘넌트 중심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면 장로님들이 세워놓은 이 교회, 우리 또 진짜 권사님들과 안수사님과 우리 성도들이 세운 이 귀한 교회 발판 속에 앞으로 이삼칠 나라 살리는 그 작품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큰 두 번째로 우리는 기도의 제목이기 때문에 잠깐 정리하면 되겠죠. 바로 성삼위 하나님께 집중하면은 오는 우리에게 은혜가 옵니다. 그것이 믿음 충만과 성령 충만입니다. 언약에 집중 딱 가지고 딴 데 관심 안 가지고 딱 기도하면 믿음 충만, 성령 충만한 거예요. 주신 말씀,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에 믿음이 와요. 내 신분 권세에 믿음이 와요. 이 땅의 영적 문제, 거기에 대한 답이 확신이 딱 온단 말이에요. 나에 대한 확신이 딱 오는 겁니다. 우리가요, 진짜 그만큼 권세가 있다. 이게 성령의 역사란 이 충만한 이 은혜가 우리의 인생이거든요. 그래서 바로 이분의 일 번 창세기 삼 장 이후 현장을 장악한 사단의 이 영적 싸움, 사단과의 영적 싸움에서 완전히 승리하고 성령의 역사는 지가 안 꺾이게 되겠습니까? 이미 그리스도 다 꺾어졌는데 현장에서 그 증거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서 생명 구원의 역사, 제자의 열매, 이런 열매가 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이미 사단을 꺾어버리셨습니다.
그리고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그리스도께서는 이미 약속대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마귀의 일을 멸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바로 예수님께서는 뭐예요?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사단이 장악하고 임금 노릇하고 있는 그 현장 내가 이겼노라 고해하십니다. 그러면은 바로 가장 큰 이 증거 작품이 뭐냐? 영혼 구원입니다. 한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 한 영혼이 구원받는 이 작품이지 않습니까? 나오게 되죠. 전도의 작품 나온 거죠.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에 정말 구원받기로 작정된 사람 많이 붙여주면 좋겠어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는 붙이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현장을 움직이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장에 가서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부터 만남부터 체험하는 것이 성도의 전도자의 시작입니다. 아, 맞다. 나를 통해서 전도의 시작되는구나. 그래 복음 메시지 준비하는 거예요. 항상 언약 잡고 기도하는 사람들의 바로 응답이 전도요. 그 사람이 세계 복음화의 주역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게 혹시나 빨리 안 나오면 어떻게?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기다리고 기도하면 돼요. 그때 하나님은 답을 주시는 거예요. 야, 딴 현장으로 가라. 그럼 딴 현장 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삼 번 예비되어 있는 제자를 통하여서 이제부터 지역 하나하나 전도운동이 일어나고 제자가 일어나고 시스템이 세워지고 교회가 세워지고 우리 후대가 일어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게 있는 일삼팔의 언약 이 축복, 자, 응답받고 성령 역사를 통해 그대로 다른 제자를 통해서 그 현장에 옮기고 또 옮기고 옮기고 중남미의 사십육 개 나라 옮기고 앞으로 이제 유럽과 전 세계 우리가 하나하나 또 응답받고 기도할 수 있는 이런 교회의 축복도 이루어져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도와 선교의 작품 남기는 교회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마무리 메시지로 전도 선교의 작품이 다 나오는 내 인생, 사도행전의 역사, 사도행전의 기록, 베드로 전후서의 응답과 기록, 요한복음, 요한 일, 이, 삼 서, 요한계시록 전부 사도 요한과 베드로 이런 분들의 작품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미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습니까? 임마 with의 축복. 우리와 함께, 우리 교회와 함께하지 않습니까? 임마누엘의 축복. 그리고 모든 사람 모든 것에 함께하지 않습니까? 바로 oneness의 축복. 이 축복에 딱 집중하고 기도하면서 작품이 나와야 돼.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작품이 나와야 돼. 이게 전도의 작품이고 이게 내 인생의 작품입니다. 그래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작품 딱 나오고 이게 시스템되고 이게 교회되고 그래 바로 우리입니다. 이게 ours, 우리가 하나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 그렇죠? Heavenly power, heavenly 뭐 우리 파워 또 heavenly talent 쭉 나오지 않습니까? 뭐예요? 달란트, 내 직장, 내 기능, 하나님이 주신 내 사명 딱 그 이십사 시 하다가 응답받겠다. 그래서 내 인생 작품 남겠다. 그렇죠. 위에서 오는 안 보이는 그 힘 가지고 내가 집중하다가 하나님의 귀중한 작품을 남기는 전도 선교의 작품을 남기는 내가 전도자가 되겠다. 응답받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 잡고 또 일, 이 분 우리 함께 사회자 목사 나올 때까지 기도드리겠습니다.